어? 너무 신나?
어, 사이좋게. 아이고 귀여워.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어, 하나, 둘, 셋. 할인이 웃어야지.
하나, 둘, 셋. 됐어.
아야, 우리 도착했다. 가자.
자,
관광지 딱 관광지 같다.
웅다리 가야지.
출근 시간에는 아주 오토바이.
와. 음, 들어가.
오, 이라하.
문 열고 들어가서 뚜.
그렇지.
이 카드 꽂아.
꽂고 불 들어오게 꽂아주고.
음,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잘했어.
어. 신발 벗고 다녀?
우와.
어, 여기 있네.
신발 벗고.
음.
아빠 이거 신어.
음.
돌 조그만 돌 같은 거.
돌 같은 게 발에 묻었어? 알았어, 조심할게.
엄마 이거 아래로 갔다가 위로 올렸다가 아래로 가.
음.
아기는 뒤로 있는 거고 왼쪽에
이렇게?
여기는
위로 어떻게 올려? 이렇게?
여기 있잖아. 응.
아니?
오케이. 그다음에 어, 응.
엄마가 그러다.
가자.
아빠 그리고 뒤에 뒤에 계단 있어.
여기구나. 저 위에.
다 먹었어? 맛있게 먹었어? 응, 알았어, 잘했어. 잘했어.
밖에서 밖에서 좀 사진 먼저 찍고 그러고서 물에 들어가서 찍고.
아빠는 왜 안 서?
왜 안 들어가?
어, 저기 거기 거기 위로 서봐. 거기 위로 서봐.
내려기로?
어, 거기로 올라가서 딱 서봐.
자, 하린아 올라와.
올라가서 딱 서봐.
자.
떨어져 안 떨어져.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laughs> 됐어. 엄마 아빠도 들어가 봐.
그래, 일로 와.
둘, 셋. 나야, 생동감 있게, 하린이. 생동감 있게. <laughs> 나와 딱, 딱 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지위의 동생. 냉수다, 냉수. 대박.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차 엄청 차, 물 엄청 차.
아, 차가워.
차갑지.
이라가, 할머니 가볼게.
엄마 나와봐. 이렇게.
자.
할머니 화이팅! 할머니!
안 된다니까. 못하겠어, 못하겠어. 나야, 여기 엄마랑. 좋아, 아빠한테 안녕 한번 해줘.
야, 나야, 이거 이거 줄까?
이거 뭐야?
아니, 그건 안 하는 거 아니야.
이것도 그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는 위험 표시하는 건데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이거 빠지면 안 돼.
아, 왜 빠져?
하나, 둘, 하나, 둘,
아이, 내 다시.
하나, 하나.
아, 돌아갈래. 어, 어, 야, 어, 이렇게, 이렇게 가자.
하나, 둘. 어머, 진짜 이게 깊어지니까 좀 겁난다, 야.
엄마랑 다시 만나자.
자.
저기 방이 불 꺼지면 나 무서워할까 봐 그러지.
나 내려가. 나 저쪽으로, 저쪽으로 갈래.
나
나 잠깐만.
나야 목소리 조금 줄.
왜? 쟤 누가 제일 빨리 나오나 대결할까?
그래. 그럼 어 오빠가 어 나오라고 하면 내가 나올게. 그럼 내가 바깥에 있으면 오빠가 지는 거고 오빠가 바깥 바깥에 있으면 어 내가 지는 거야. 알았지?
뭐, 뭐, 뭐라고 하는 거야?
어 내가 바깥에 있으면 어 내가 지는 거고 오빠가 바깥에 있으면 오빠가 지는 거야. 알았지? 네, 자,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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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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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물안경 안 빼고 들어갔어. 야, 너무 뜨거워, 물이. 안에가 너무 뜨거워.
안녕. 안 뜨거워. 어차피 우리 식을 거잖아.
여기
하린아, 우리 어디가 지금?
구경 보러 가.
어?
구경 보러 가.
아이고, 나야 동생 꼭 잡고 가요.
어. <laughs> 라아가 그냥 하린이 손을 푹 잡아줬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엄마 봐봐.
야, 이거 제대로 갈 수가 없네. 아!
라아야, 하린이도 씌워줘. 동생도 씌워줘. 둘, 셋. 하나, 둘, 셋.
애기
들었다고 줬어.
얘가 지갑 안 들려왔다고
아, 괜찮네.
뭐야?
지갑, 지갑.
한번 세봐. 음.
열두 개 들어있다라는 거지.
어, 열두 개 들어있다. 아.
아니면 저, 뭐,
아, 먹어도 되는 거야?
음. 먹어, 먹어.
먹어봐.
음.
푹 먹어야지. 왜 형 먹어?
아니요.
아, 원짜리 내면 안 되는 거잖아.
안 되잖아.
아, 이거 먹어도 되나, 이거?
어, 먹어도 돼.
딱 물어야지.
아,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응. 하나 더 줘야지, 그러면은.
아, 하나 더 넣을게.
아, 네.
이백삼십.
아, 네. 그렇게 해주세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laughs> 네, 감사. 나 이쪽으로 들어와야지.
나 안녕하세요. 저는 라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밥을 먹을게.
네. 엄마, 나
어, 상추 먹을래? 그래, 먹자. 하린이 이거를 그냥 먹는 걸 좋아.
아, 이렇게 싸지 않고? 응, 알았어.
하린이 왜 이거만 먹어?
잘 먹네. 그러게.
맛있게 잘 먹네, 우리 나.
하나, 둘, 셋.
입에 넣어야지.
아이.
커피도 아까 그게 한 통에
똑같은 거잖아, 이거.
진짜?
아, 그러면 도주가 아까 그건 오천 원이잖아.
아닌데, 좀 다른데?
아, 그거는 그거는 좀 싼 거 같고.
어,
절대, 절대, 절대 맛있었지 않아.
와, 맛있게 잘 먹는다. 아, 여기 바깥에 앉을까?
바깥에 앉아? 어.
여기 앉자, 바깥에.
저 위에 가림막 있네. 거기 앉으면 되겠다.
진짜 앉아서.
응. 뭐 하세요?
없어요. 앉아보세요. 사진 찍어줄게요.
안 만들 거야.
찍어봐.
사진도 안.
아, 입에 손 빼고, 입에 손 빼고, 허리 세우고.
그래, 여기서.
자, 예쁘게 찍는 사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린이 가리지 말고.
할인이 여기 가리면 안 돼.
하나, 둘, 셋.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하린이 엄마 봐야지. 이? <laughs> 얼굴 좀.
하나, 둘, 셋. 체각 됐습니다.
자기도 하나씩 푼다.
아,
어.
엄마한테 찍어달라고 해.
찍어줄게. 여기, 여기 앉아.
네.
앉아.
가자.
출발.
이쪽으로 가면 돼요. 네.
어, 같이 들어, 엄마랑. 같이. 하린아, 하린아, 망고 맛있어?
이거 지금 계산 네 개, 이거 두 명.
외국인이 계속 오네. <laughs> 하나, 하나, 둘, 셋.
아빠 봐야지.
하나, 둘, 셋. 사람들이 엄청 많네. 하나, 둘, 셋. 됐어. 어.
하린이도 딱 나하고 똑같아. 그 냄새 막 맡잖아. 그 하린이도 바로 코 막더라고.
나도 지금 코 먹고 가네.
그래도
You make it elsewhere, you go.
누가 또 오네. 아까는 안 오더니.
엄마, 엄마 쓰고 있어가지고.
그걸 엄마 쓰고 있어. 엄마 너 계속 이거 해주느라 팔
아, 아직도 냄새나? 이제 안 나.
아, 괜찮아. 지금
이제 안 나, 이제.
또 따끈하네.
와. 어. 얘 또 와.
엄청 흐리네, 근데. 어, 그 왜 전등을 가리고 섰어? <laughs> 어, 됐어, 됐어, 이제 됐어. 하나, 아빠는 자꾸 왜 우산을 펴. <laughs>
아빠 여기 있는데.
아, 이따 애들하고 한번 해주고 싶으면 이따 하면 되지 뭐.
엄마도 조심해. 오, 무섭더라. <laughs> 하린아, 재밌겠지? 하린이 이렇게 잠그면 돼? 얘 안 앉았잖아.
음, 나 괜찮아?
괜찮아.
너무 작아서 어 뒤로 뒤로 모자 같아.
어, 맞아. 아, 괜찮아. 그냥 그렇게 쓰면 돼. 괜찮아. 벗겨져도 괜찮고. 아, 하린아, 여기 봐봐. 앞에 봐봐, 하린아. 여기 봐봐. 화면 봐봐, 화면. 와.
어때?
<laughs> 하린이랑 엄마다, 아빠다.
Cường chưa tới.
<laughs>
어때? 재밌어?
아빠는 안 보여.
어, 아빠는, 아, 보인다.
어, 아빠 여기 하면 여기 하면 보여, 아빠.
<laughs>
여기 뭐야? 그냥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 오른쪽 아빠 쪽 아빠 쪽.
하린아. 하린아, 즐기고 있어요? 하린이 즐기고 있어요?
네.
우리 어디 왔어? 다낭.
다시나
다낭, 베트남.
나
음, 좋아요. 아, 하린아, 이거 뭐 엄마랑 하린이랑 커플. 커플.
Đi bao ừ, đồ mình biết nở đây đi hơi xuống xuống luôn xíu đi. Ông nội lớn đi mà hầu gì còn hồi số ba cái còn của lo tao mắt không kịp, nó còn đẹp
<laughs>
나 이거
근데 바구니 배가 생각했던 그 바구니 배가 아닌데 그냥 이렇게 갔다 오는 거야?
hầu hơn này là bốn
되게 재밌게 타고 가는 것 같던데 그게 아닌가
nó bốn sừng á, hầu hồi số ba xuống.
우후!
라야.
예!
라, 야, 얼었다, 얼었어.
<laughs> 나 얼었어. <laughs> 어, 웃는데 근데.
라야.
Ô, ok.
오케이. <laughs>
Ok. Ok.
어디야?
어.
<laughs> Ô.
라, 이제 라야 재밌었지?
Đồ mẹ cái cái mới ra trường đồ mà rành quá ta.
아.
Lớn mà hầu về, lớn đi đu mà số đâu nó còn.
우리는 이거지. 근데 엄마랑 하린이는 좀 다른 거다.
Mắt không kịp.
야, 장을 bún nè.
엄마 나 이거 빨리
아린아 재밌어?
뭐 모자?
보자. 응.
아, 빼, 빼, 빼. 응.
괜찮아.
자는 거야 오빠.
Bơi mà
음, 이제 끝나가는
<laughs> 하린이가
đồ chấp lời á,
거야.
달래주네.
gì rất xong lời á, liếc liếc nè.
라야 이제 가는 거야. 하린아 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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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한테 자랑하자 우리.
태!
Đúng rồi rồi, còn nhẹ cái đồ quay, thì bây giờ quay không
우리 커플.
아빠 이거 봐봐요.
quen, quay không quen ha.
우와, 부럽다.
이?
안녕 할머니.
안녕. 오빠한테도 인사해줘야지. 이하린. 오빠 안녕. <laughs>
엄마 반지.
하린 반지 반지.
반지. 뚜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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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꾸 뚜꾸 뚜꾸
열어봐. 하나, 둘, 셋.
꾸꾸 꾸꾸
애기, 애기. 라야, 라야, 조심해.
꾸꾸
네, 감사합니다.
그러네, 많이 뛰었네. 여기서 내려주나 보다.
아, 구경하고 가면 되겠다.
상이에요. 빨리 빨리.
조심조심. 와사비 순대.
이게 뭐야?
와사비 순대라고?
떡볶이, 떡볶이 와사비 순대 먹으래.
아, 떡볶이를 와사비에다가 찍어서 먹는다고?
하나, 둘, 셋.
뿌이.
여기 봐야지, 아리나. 뿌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지나가게 빨리 해라.
가자. 가자.
드디어.
자기야, 조심해. 그러다 넘어져. 조심해. 뒤에 자전.
그냥 보다 가면.
아, 예쁘지?
어, 다른 쪽으로 갈까? 자, 계단 올라가자.
하인이도 먹고 있어? 하인이도 먹고 있어요?
엄마 물이 다 흘려.
괜찮아?
되게 김치 생각나지?
자기 걸로 찍어봐. 내, 내 거는 야간에 안 나오더라고, 사진이.
트리 대왕 트리 진짜 큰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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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커서요. 치즈 형 오이 치즈 치즈.